요셉과 마리아는 율법의 규례를 따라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왔습니다. 그때 시므온이라는 한 경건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성령께서 그를 성전으로 인도하셨습니다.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보자 곧 알아보았습니다. 바로 이 아이구나. 주께서 내게 약속하신 그 구원자. 시므온은 조심스럽게 아기 예수를 품에 안았습니다. 주여, 이제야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군요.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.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나이다. 이 아이는 모든 민족을 위한 빛이요 주의 영광입니다. 시므온은 마리아를 바라보며 중요한 말을 전했습니다. 이 아이는 많은 사람을 일으키기도 하고 넘어지게도 할 것입니다. 그때 팔십사 세가 된 여선지자 안나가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시므온과 예수를 보았습니다. 이 아이가 오랜 기다림 끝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구원자시구나. 안나는 기쁨에 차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했습니다. 할렐루야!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안나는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. 기뻐하세요. 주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. 모든 일을 마친 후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를 안고 성전을 떠났습니다.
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. 내 눈 주의 구원을 보네. 내 마음 평안을 얻고 내 믿음 확신을 얻네. 두려워 말라, 놀라지 말라. 내가 함께 하리라. 내가 함께 가리라. 강하고 담대하라.
만민을 위해 예비된 자여, 이 땅을 비추는 빛이여, 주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여. 할렐루야 아멘, 아멘, 할렐루야 아멘. 만민을 위해 예비된 자여, 이 밤을 비추는 빛이여, 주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여. 할렐루야 아멘, 할렐루야 아멘. 만민을 위해 예비된 자여, 이 땅을 비추는 빛이여, 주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여. 할렐루야 아멘, 할렐루야 아멘, 할렐루야 아멘. 아멘.